안녕하세요. 어느새 세리아 이번 시즌 개막이 코앞으로 다가오게 됐습니다. 이제 이번 주말부터 새 시즌이 시작이 될 텐데요. 이번 여름에 무척이나 놀라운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김민재 선수가 나폴리로 이적을 하게 된 거죠. 김민재 선수의 세리아 무대 데뷔전도 곧 치러지게 되겠군요. 그래서 명색이 세리아 전문 채널인 만큼 김민재 선수 이적 기념 이벤트를 소소하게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. 이벤트 응모 방법은 간단합니다. 지금 이 영상의 댓글로 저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혹은 궁금한 점 정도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추후에 업로드할 이벤트 당첨 발표 영상에서 모든 댓글에 하나하나 대답을 해드리고 또 곧바로 추첨으로 당첨자를 뽑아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관종은 아니고요. 다만 저에 대한 질문이나 이야기 정도를 받아야 어느 정도 다음 영상에서 할 이야기가 조금 있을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. 이벤트 상품은 뭐 거창한 건 아니지만 다섯 분 정도를 뽑아서 치킨 보내드리겠습니다. 응모 인원이 많으면 조금 더 많은 분께 쏠 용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김민재 선수의 활약을 기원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이벤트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 또 이번 주말 축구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.